2025년이 무슨 해인지 알아? 바로 푸른 뱀의 해래. 뱀하면 뭔가 신비롭고 신성한 느낌이 있잖아. 특히 우리나라 구렁이는 예로부터 그런 이미지였는데 사실 지금 멸종 위기래. 완전 충격이지? 구렁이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뱀인데 1m에서 2m까지도 큰데 산이나 하천 바닷가 근처에도 살았거든. 근데 요즘은 보기가 힘들어졌어. 왜냐고? 크게 세 가지 이유 때문이야. 첫 번째는 우리가 막 개발하면서 구렁이들이 살 곳이 없어진 거야. 도로 만들고 공장 짓고 농사 지으려고 땅을 막 바꾸니까 구렁이들이 갈 곳을 잃은 거지. 특히 구렁이들은 넓은 곳을 돌아다니는 습성이 있어서 서식지가 여기저기 끊기면 진짜 큰일 나. 게다가 기후변화랑 환경오염 때문에 먹이도 줄어들고 살기가 더 힘들어졌대. 두 번째는 로드킬. 구렁이들이 여기저기 옮겨 다니려다 도로에서 차에 치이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야. 차들이 쌩쌩 다니니까 피할 새도 없이 사고를 당하는 거지. 마지막으로 제일 안타까운 건 밀렵 때문이야. 일부 사람들이 구렁이를 몸에 좋다고 생각해서 몰래 잡는 거야. 옛날부터 보양식으로 잘못 알려진 탓이지. 이러니 구렁이 개체수가 확 줄 수밖에. 구렁이는 우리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 작은 동물들을 잡아먹으면서 생태계 균형을 맞춰주거든. 구렁이가 없어지면 다른 동물들까지 영향을 받아서 생태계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어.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일단 구렁이들이 살 곳을 지켜줘야 해. 정부나 환경단체에서 서식지를 보호하고 복원하는 노력을 해야 하고 우리도 환경보호에 관심을 가져야겠지. 그리고 도로에서 구렁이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표지판을 설치하거나 통로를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해. 무엇보다 밀렵을 막고 구렁이를 보양식으로 잘못 아는 인식을 바꿔야 해. 교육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구렁이 보호의 중요성을 알려야 하는 거지. 푸른 뱀의 해를 맞이해서 구렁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실천해보자. 우리 모두의 노력이 구렁이를 지키고 더 나아가 우리 환경을 지키는 큰 힘이 될 거야.